가장 유명하고 오래된 막걸리가 이거예요?
몇 종류를 하시는 거예요, 지금 그러면?
흑마늘 막걸리가 실패했으니까 두 종류죠. 그래서 일반 생막, 예.
생막걸리와 검은콩 막걸리.
100년 전부터 해왔던 거 생막걸리죠.
아, 생막걸리 먹어보고
그걸 먹어봐야 되나?
생막걸리.
싶은데
그거 먹어보면 안
예, 예,
생막걸리 한번 좀 어떻게 세팅을 좀 해주시면은.
되나요? 전 막걸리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전통 있는 곳에 기본 생막걸리 맛을 볼 수 있으면
고맙습니다.
<laughs> 주세요.
아, 들어오네요. 어이구.
이 병이 안 터지게 만든 건 아시죠?
아, 그쵸, 그쵸.
몰랐어요.
이렇게 해야 안 터진다고. 제가 좀 좋아요.
그래요? <laughs>
전 오늘 중에 지금이 제일 좋아요.
<laughs> 성시경 씨가 이렇게 막걸리 좋아하는지 몰랐네. <laughs>
오, 이거 맛있는데? 왜 흑마늘 막걸리가 안 됐는지를 좀 알겠네요.
그래요?
그래서 죄송합니다. 예.
예.
확실히 원조는 야, 이거 좋은데?
뒤끝이 없네요. 그죠? 알코올이 뒤에 딱 넘어가는 게 미네랄감이 탁.
우유 맛도 좀 나는 것 같고,
예.
부드럽고.
기가 막히네.
예.
이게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렇게 좋아하셨다고.
아, 진짜요?
예, 예, 예. 그래서 2005년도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제 그 농촌 체험 활동을 하러 이제 다녀오셨어요.
네.
예, 그래서 저희 막걸리 왔을 때 이제 우연하게 드시고 맛있다고.
아, 기분 좋으셨겠다.
그래서 이제 이걸 올리라고. 예.
저는 궁금한 게 막걸리가 빚을 때마다 일정하게 이 맛이 똑같이 나오나 아니면 약간씩?
그게 쉽지 않지 않나요?
막걸리가 지금 미생물이 키우는 거잖아요.
네.
조금이라도 온도가 다르면 이게 막 뒤죽박죽 될 수 있고 재료가 조금만 달라도 미묘한 그런 차이가 있어요.
네. 술은 진짜 멋진 것 같아요. 인간이 신에 대항해서 만든 최고의 음식이라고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이 술을 빚는다는, 전 빚는다는 표현도 너무 멋있는 것 같고, 진짜 왜냐하면 설탕을 넣어서 달아져라가 아니라 발효를 하고 뭔가 미생물을 키워서, 저는 인간이 하는 일 중에 제일 멋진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.
오, 진짜.
좀 취한 건가 이렇게까지?
아, 그래.
근데 막걸리 팬으로서, 그냥 팬으로서 얘기하는 건데, 저는 뭐 이런저런 새로운 막걸리를 안 해도 된다 주의거든요. 저는. 그러니까 근데 약간 새로운 메뉴에 대한 어떤 부담이 있으신가 봐요.
이렇게 클래식한 게 있으면.
그렇죠. 왜냐면은 저희 모토가 전통을 지키며 오늘에 맞게입니다, 이게. 그래서 계속 이것도 하지만 또 계속 이것만 파니까 또 너무 시대의 흐름에 이제 너무 안주하는 것 같고 좀 더 도전해야겠다 그런 게 있잖아요.